그래서 이 기준점 1896원을 가지고 나서 위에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롱매수 포지션, 아래에 있을 때는 숏 매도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한 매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네, 반갑습니다. 차트보는 백수 차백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은 시청료라고 생각해 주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코인 카이토 코인인데요. 카이토 코인 분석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이토 코인 보면요. 제가 요것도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카이토 코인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해주고 retest 받으면은 올라갈 거다, 폭발적인 상승 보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확대해서 보시면요, retest를 두 번 받았어요. 저는 사실상 여기서 반등을 좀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준 게 아니라 한 번 더 빠졌다가 개미털기 할 수 있는 요런 장대 음봉이 나왔죠. 여기에 있는 유동성을 다 잡아먹고, 그리고 한 번 더 retest 받고 그 다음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대략 몇 퍼센트 정도 상승폭을 보이고 있냐. 자, 보세요. 하루 만에 거의 58% 가까이 되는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생각할 거예요. 아, 어디서 그럼 잡아야 되지? 요런 생각이 생각보다 많이 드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지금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 건데 큰 프레임으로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카이토 괜찮은 자리에서 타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추세 기반을 측정을 한 게 어디 기준점이냐면요. 이렇게 제가 추세 기반을 이번에 단기적으로 나온 9월 6일 날에 나온 저점부터 1차 고점, 그리고 지금 retest 두 번 거친 마지막 자리, 요렇게 하나 추세 기반 상승 추세죠. 왜? 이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봤기 때문에 상승 추세 기반 피보나치로 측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일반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했을 때 최저점 있죠. 25년 4월 달에 나온 최저점을 기반으로 찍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나온 고점까지 이렇게 쭉 이어보시면요. 자, 뭐가 보이냐? 타점이 보여요. 타점이. 어떤 타점? 우리가 진입해 볼 만한 근거 있는 타점들이. 자, 보시면요. 지금 현재 1대1 자리하고 0.5 라인 중첩된 자리에서 정확하게 저항이 지금 두 번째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뭐라고 판단하냐면요. 여기를 단기간에 뚫어주지 못하면요, 한 번 더 재차 눌릴 겁니다. 어디까지? 자, 보세요. 0.618하고 0.618. 너무나 이쁘게 중첩되어 있지 않아요? 이 자리? 저 같으면요, 여기서 불나방 행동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불나방 행동하지 않고 요렇게 눌릴 때까지 전 기다려요. 제가 오늘 업로드해드린 영상 수익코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요, 제가 분석을 끝낸 자리에 도달하지 않는 이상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매수 자체를 하지 않아요. 현물이든 선물이든 제가 분석한 자리에서 1차 분할 매수, 그 다음 2차, 3차, 4차 요렇게 분할 매수를 나눠가지고 제가 수익폭을 보고 시드머니를 지금까지 계속 우상향시킬 수 있었던 전략이 불나방 행동을 절대 하지 않아요. FOMO를 절대 안 느낀다고요. FOMO가 뭐예요? 나 버리고 떠날까봐, 아 이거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되나? 그럴 때 세력들은 빼버린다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강한 상승폭 때는 절대 들어가지 않고 한번 폭발적인 펌핑이 나왔기 때문에, squeezing이라고 하죠. squeezing이 나왔기 때문에 소강 상태까지 전 기다립니다. 그 자리가 기술적 분석으로는 추세 기반 피보나치와 일봉 피보나치 0.618끼리 중첩되는 자리가 여기 하나 나와요. 이거는 정말 큰 시간 프레임에서 중첩되는 자리여서 나름 의미 있는 반등을 주거나 혹은 빠졌을 때 의미 있는 저항 자리예요. 그래서 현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1차 매수를 가져가 보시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여기서 1차 매수 가져가면 되죠. 롱타점 가져가면 되는데 뚫렸다, 저항받는다, 선물 포지션 분들은 숏 포지션으로 베팅해가지고 큰 폭의 수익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반대로 하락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자리가 되겠다. 이 기준점을 제가 하나 체크해 드릴게요. 중첩되는 자리. 그리고 나머지 요거 다 지워보면요, 생각보다 유의미한 자리라는 걸 우리가 알아볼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저항받고 빠지고 저항받고 빠지고 여기 뚫어주긴 했지만, 자, 확대해서 보시면요, 복마감 기준 보세요. 반등 줬던 자리, 복마감, 저항받았던 자리, 저항받았던 자리. 신기하죠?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받고 쭉 올렸던 자리 보시면은 이렇게 저항받고 빠졌던 자리, 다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서도 지지받고 대폭발한 상승했던 자리죠. 유동성을 다 잡아먹었던 자리들이에요. 지금도 유동성을 잡아먹고 있는 자리고요. 그래서 이런 기술적 분석으로 중첩 자리를 찾아보면요, 이렇게 신기한 자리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도 지지받고 올렸던 자리여서 한번 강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retest하러 한번 와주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가격적으로는 1896원대가 될 건데 여기서 1차 분할 매수 해보면 괜찮아요. 뚫렸다라고 하면요, 뚫렸을 때 이렇게 빠지진 않아요. 뚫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retest하러 옵니다. 이때 본절에서 나오거나 선물로 전환해가지고 자산을 분배 운영하시는 분들은 숏포지션 잡아서 수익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기준점 1896원을 가지고 나서 위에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롱매수 포지션, 아래에 있을 때는 숏 매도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한 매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이 위에나 아래 주가가 있을 때 제가 다 타점들을 제가 분석을 해놨어요. 요거는 제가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유튜브 영상에서는 오픈 안 해드릴 겁니다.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업로드를 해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 입장이요, 가입비 참가비 유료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 받지 않기 때문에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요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항목 여러 개 있습니다. 저랑 동일하게 24시간 같이 매매하는 거, 텔레그램 방 입장 등등등 기타 여러 가지 품목들이 있는데 이거 다 25년도 한 해 동안은 무료로 오픈해 드릴 겁니다. 26년 돼도 유료화는 시키지 않을 거예요. 대신 이제 제한적으로 받겠죠, 제가.
그래서 고정 댓글 참여하시고 거기서 원하시는 품목 있으면 체크해가지고 이제 제출하기 남겨주시면요, 제가 따로 개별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카이토도 지금 현재 요 자리 지켜주면요 좋다라는 힌트 정도는 제가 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 영상을 갖고 온 이유도 제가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고 retest 후에는 폭발적인 상승이 보일 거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주지 못한 아쉬움은 있지만 결국에는 이 하락 추세선이 강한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여기서 이제 폭발적인 상승, 대략 한 60% 정도의 상승폭을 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가족분들하고 제 유튜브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시드머니 우상향 시킬 수 있도록 좋은 인사이트 많이 제공해 드릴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항목들 어떻게 받아갈 수 있는지 그거 영상으로 짧게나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8%, 많게는 20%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배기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배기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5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